머리가 이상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삼 일 토요일 홀리리치의 북토크 긍정확언 이십 가지를 힘차게 외쳐봐! 하기 전에 오늘 아, 축구 한판 하고 왔습니다. 아, 원래 일찍 일어나면 찍고 축구하려고 그랬는데 끝나고 찍습니다. 아, 온몸이 후들거리지만 성취감 있고 기분이 좋습니다. 축구를 왜 하러 가냐면요, 성공하면 좋지만 내 마음속에 성공이 가득하지만 사실은 실패를 계속하기 위해 갑니다. 축구에서 골 한번 넣기 위해 수많은 실패를 해요. 패스 미스하고 개인기하다 뺏기고, 아, 자빠지고 뭐 이상한 데다가 주고 오만 가지 고성 방가가 오갑니다. 형님들이 막 욕을 하고 서로 막 비난하고, 그 가운데 멘탈을 계속 훈련하는 거예요. 계속 저의 연약함을 드러내는 현장이에요. 운동 한번 가보시면, 특히 경쟁하는 거 한번 해보세요. 되게 자기 자신의 연약함이 끝없이 드러납니다. 정말 잘할 것 같았는데 시뮬레이션 머릿속으로는 이겼는데 가면 꼭 못해요. 몸이 안 따라줘요. <laughs> 되게 못하고 후회하고, 그러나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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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리 욕을 먹어도 해내는 거. 저는 그 훈련이 저에게 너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됐어요. 그래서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게다가 토요일, 전 주말에는 항상 이제 가족이랑 시간을 많이 보내니까 가족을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그런 걸 나누는 게 좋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남자들만 위하여 이거 차에다 올려놓고 항상 보는데, 오늘 되게 <clears throat> 어, 좋은 거는, 이거는 남편과 아내의 얘기도 있지만 가족 모두에게도 해당될 수 있어요. 뭐냐면 어, 아내를 제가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 왔습니다. 당신에게 시간이 필요한 이유가 아내 때문이 아님을 확인시켜 주라. 어. 그러니까 아내, 어, 남, 예를 들어 혼자 생각이 많아 복잡하다? 혼자만의 시간을 필요로 하는데 여성들은 그렇지 않대요. 그래서 꼭 대화하고 싶은데, 근데 저는 좀 반대예요. <laughs> 저는 나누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아내가 <laughs> 육아 때문에 지쳐서 그런 것 같고, 어, 아내가 화났을 때 아내에게 필요한 건 시간이 아니라 바로 당신이다. 그때는 아내를 꼭 안아줘야 한다 하는데요. 예를 들어 아내가 화가 나거나 기분이 안 좋으면, 아 그래 혼자 좀 풀어 하고 시간을 갖게 하려고, 그것도 필요할 수 있어요. 아내가 진짜 원하면. 하지만 때로는 따뜻한 포옹 한 번이 마음을 회복시킬 수 있다. 그래서 남편이 힘든 만큼 아내도 힘, 나도 힘들다는 걸 그가 알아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혼자 두지 말고 나를 꼭 안아주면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느끼게 해주면 내 마음은 쉽게 풀어질 거예요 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내가 저에 대해서 얘기를 뭔가 한다 그러면 전 피해의식이 들어요. 에너지가 없으니까. 특히 힘이 없고 또 늘 같은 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서로의 허물과 연약함을 다 아는 사람이 공격한다는 피해의식이 들어오는 순간 받아들이지 못하고 싸움이 나죠. 그래서 아내가 뭔가 요청을 하거나, 근데 저는 말투에 주, 주목을 하고 말끝 왜 날 명령조로 하지? 왜 그렇게 함부로 얘기하지? 그럼 이제 반박하다 싸움이 나죠. 근데 아내는 비난이 아니래요. 대화하고 싶은 거래요. 여기서 다시 한번 제가 스스로를 점검하고 있습니다.
어, 비난으로 간주하지 말아달라 이거예요. 그 피해의식을 벗어나지 않으면 안 돼, 않으면 안 되는 거고, 대부분 여성은 부부 사이의 문제를 남편의 잘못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난 항상 나한테 뭐라 하는 거여서 더 그러니까 어깃장을 놓고 더 말 듣기가 싫었거든요. 그러니까 아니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왜 남편에게 모진 말을 퍼붓냐 했더니 아내들은 즉시 설명을 못한대요. 이유를. 그렇지만 남편의 사랑을 확인하고 싶은 마음에서 무의식적으로 나오는 반응이라는 의견에는 이의가 없었다. 아, 나도 모르게 내가 왜 그런지 몰라도 아, 사랑 확인하고 받고 싶은 건가 하는 그런 게 있대요. 이게 생물학적으로 달라서 저도 몰랐어요, 사실. 근데 아, 이게 내가 피해의식으로 갖지 말고 아내는 끊임없이 아내의 방법대로, 여자는 여자이구나, 여성대로 대해줘야 되는구나. 저도 아들, 딸 둘 다 길러보니 정말 반응이 다르더라고요. 정말 엄격하고 무섭고 냉정한 거를 딸에게는 보여주면 더 큰 어우, 타격을 입어요. 그래서 아, 다르구나. 그래서 성경에는요, 베드로가 그래요. 아내는 연약한 그릇이라고 나와요. 연약하다는 게 막 음, 너무 연약해, 그거보다 심적으로 잘 보듬어 주라는 뜻으로 해석이 돼서 아내의 연약한 그릇을 잘 봐주지 않고 깨트린다, 함부로. 그러면 기도가 막힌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뭐 기도해도 기도가 안 돼요. 그래서 항상 오늘도 저도 오늘 가정사역, 그죠? 가정 아내를 사랑하기 위해 이제 올라가기 전에 저 자신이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주말에 긴장 풀리실 텐데 한번 어, 에너지를 잘 충전하시고, 그러니까 저도 즐겁게 축구를 하고 오면 좋은 거는 내가 일단 하고 싶은 걸 좀 하니까 죄 짓는 거 말고요. 그럼 좀 마음이 풀려 있어서 이제 막 봉사할 힘이 생겨요. 뭐 도울 힘이 생기고 기뻐할 힘이 생기고 사랑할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행복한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 일. 나 칠구 사람도 너 지혜롭고 거룩하고 삼천 부자 됐다. 이 교회 옆에 아름다운 집 얻었다. 삼. 아들 딸 우리 첫번째 하나님께 걱정을 만나서 자기를 찾아갔다. 사. 우리 회사 행복하고 일 잘하는 독서 경영 전세계 넘버원 기업 됐다. 오. 자상하고 젠틀하며 리더십과 권위를 가진 남편 아빠 됐다. 어, 육백, 삼천만 원 십일조 했고 칠. 육백만 원 성경후원 했다. 팔. 강의랑 글쓰기 잘하는 강사 작가 됐다. 구. 올해 전자책을 내고 전세계로 퍼져 나갔다. 십. 전세계 테드랑 토크쇼도 영어로 강의 다녔다. 십일. 실력과 영성 모두 같은 겸손한 찬양 인도자 됐다. 십이. 영어랑 칠 개국어 마스터에서 소통 전문가로 쓰임 받았다. 십삼. 도서관과 예배당 강남 건물 얻어서 백 퍼센트 사람들을 도왔다. 십사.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만 명 찍었다. 십육. 우리 아들 딸 창의력 공감력 끼르들어 온몸으로 놀아주고 독서와 운동으로 스마트폰 게임기 전자기기 끌려다니지 않는 주도한 아이들이 됐다. 십칠. 영어의 이병 부흥했다. 십팔. 주식부동산 경제영어 마스터에서 재테크 전문가 됐다. 음, 십구. 축구 선교 시작했다. 이십. 올해 성경 세 번 통독했다. 이십일. 모든 긍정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됐습니다. 다시 한번 저를 점검하는 외침이 되네요. 더블유아이 파파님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부하신이 북 콘서트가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제가 해야 될 일들이 지금 one thing, 제가 one thing의 책에 나와 그거 다시 주목하고 있습니다. 우선순위 놓지 않기 위해서 제가 가장이니까 가장으로서 해야 될 게 먼저 있기 때문에 너무 가고 싶지만 오늘은 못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즐거운 시간 다들 보내주시고 <clears throat> 하지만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우리는 계속 에스엔에스로든 만나는 즐거운 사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미라클 모닝 아침 분들, 더퍼스트 분들, 우리 교회 분들, 이모, 외삼촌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